안녕, 소미예요. 오늘은 택배를 기다려볼게요. 아, 택배가 왔나봐요.
시원한 놈이 당신을 좋아할 만하네.
응?
다 했나 해나?
잠깐만요. 아, 택배가 왔어요. 그럼 이 택배를 한번 뜯어볼게요. 이렇게 꿀벌이라고 접혀 있어요. 그리고 뜯어볼게요. 먼저 이쪽 부분을 이렇게 열고 요 안에 와! 요거예요. 요거 엄청 유행하는 요거 그 산타 모자예요. 요거를 쓰고 자면 산타 할아버지가 와서 모자를 이렇게 벗기고 여기에 선물이 접혀 있는 대로 준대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요거 꼭 사보세요. 요거는 중국에 파는 유명한 거예요. 그러면 꼭꼭 사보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음, 안 누르는 사람 필수. 안녕.